예, 여기 재인폭포 가는 주차장인데요. 예, 여기 차를 보시면, 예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재인폭포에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죠. 무조건 왕복으로 끊으세요. 예. 이 쇳더운데 걸어가면 죽습니다. 예. 예, 전기 셔틀버스 이용요금입니다. 아, 나는 그냥 1,000원이구나. 어? 형은 2,000원이고. 예. 지금 다음번에 타야 될 것 같아요. 사람이 너무 많네요. 아닌가? 될 것 같나? 예, 저는 A급짜리, 맨 앞자리. 예. 이 쇳돈데 걸어가면 죽습니다. 1.2km 걸어가면 죽습니다. 예, 꼭 이거 타셔야 돼요. 근데 거의 걸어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. 예, 여기 그냥 걸어와도 꽤 괜찮다고 하네요. 저기 밑에 강길로 해서 쭉 걸어오면 괜찮다고 합니다. 예. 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1.2km. 예. 이 공원 조성 공사가 어제 끝났다고 하는데, 예, 다음번에 오면 조금 더 괜찮은 곳이 될 것 같아요. 예. 재인폭포 전망대. 재인폭포. 이쪽이 재인폭포 가는 길인가 봐요. 이쪽이 아까 재인폭포 가는 길. 여기 재인 동굴도 있다네요. 예, 여기 재인폭포 들렸다가 재인 동굴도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예, 폭포 소리가 이제 조금씩 들리긴 하는데, 예.
슬픔만 남아 이제는 당신을
예, 저기 노래 공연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너무 좋네요. 설마 여기서 재인폭포를 바로 보는 건가요? 예, 뭐 여기 이런 게 있네요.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. 예. 연천 재인폭포. 이렇게 뭐 있네요. 예. 재인폭포. 재인폭포 한번 보여. 여기 뭐 별거 없고.
저기 내려갔다 오자.
이야, 장난 아닙니다. 오.
저기 내려갔다 오자.
그지? 여기 이 출렁다리 완전 진짜 엄청납니다. 엄청 출렁거립니다. 어우, 이거 뭘로 만들었길래 이렇게 출렁출렁거리지? 어? 이거 어우, 방방 타는 것 같습니다. 방방. 예? <laughs> 이 재인폭포, 출렁다리는 약간 방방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, 오, 장난 아닙니다. 예, 장난 아닙니다. 여기 엄청 높습니다. 예, 방방 타는 듯한, 어우, 어우, 뭐, 방방 탈 때 그거 떨어질 것 같은 느낌? 여기 재인폭포 엄청 잘 보이네요. 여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여기가, 예, 여기가 장난 아니네요. 예. 자, 스케 따야지. 아, 근데 카메라 잘 안 보이네요. 오늘 제 공장 룩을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, <laughs> 오늘 제 공장 룩을 싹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게 잘 안 보입니다. 오! 이거 가도 되는 거야? 오, 씨. 야, 오. 야, 야. 이 상남자가 딱 할 수 있는, 어? 상남자가 할 수 있는, 예? 상남자가 걸을 수 있는 딱 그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야. 여기는 엄청 출렁출렁 거립니다. 예, 출렁출렁 거리는데, 밑에 유리 딱 밟고 지나가는데, 진짜, 예, 유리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.
아, 요만큼만 받아와 그냥. 저건 볼게 없고 일로 와.
예, 연천 재인폭포 쪽으로 내려가서 선녀탕 쪽으로 올라올 겁니다. 예. 여기는 16시까지밖에 이용을 못 한다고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야 돼요. 예? 괜히 막 늦장 부리다가 저희처럼 이용 못할 뻔했어요. 하마터면. 예. 한번 좀 더 가보겠습니다. 예, 괜찮은 경치 나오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, 야, 이거 돌아올 때가 문제네요. 야, 이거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거 내려갈 때보다 올라갈 때 문제인데, 이거. 야, 저게 뭐? 화산 폭발? 주상절리. 화산 폭발로 생긴 주상절리라고, 예, 하는데, 오, 괜찮습니다. 실제로 보면, 오, 예, 좀 희한하게 생겼습니다. 예.
와, 이 벽면에, 예, 화산 폭발 자국이라고 해야 되나?
야, 진짜 낙석주의다.
거기 암석들이 괜찮습니다. 오우. 예, 밑에 내려오니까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예전에는 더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여기까지밖에 못 옵니다. 아, 아쉽긴 한데, 예. 아, 장난 아닌데요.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재인폭포 선녀탕 가는 길인데요. 이미 재인폭포 보러 갔다 올 때 너무 힘들었어요. 예, 여러분들 땀 보이죠? 땀. 예, 운동 좀 많이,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저도 지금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, 예, 힘들어 죽겠습니다. 예, 그럼 선녀탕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. 예. 이야, 선녀탕 뛰어들고 싶네요. 예, 쎄 더워 죽겠는데, 여기 딱 뛰어들면 땀이 다 식을 것 같은데, 예. 아, 들어가면 잡혀가겠죠, 뭐. 예. 여기 들어가면 잡혀가겠죠, 뭐. 예. 지금 땀, 이게 목에, 모가지에 땀 보이시죠? 예. 저기 딱 뛰어들면 그냥 다 식을 것 같은데, 일단 뛰어들면 이제 잡혀가고 이제 벌금 내고 뭐 장난 아니겠죠, 뭐. 회사에 잘리고.
오, 수만 부서지겠는데?
아, 지금 다 돌아보고 있는데, 좋긴 합니다. 예, 근데 너무 더울 때 오시면, 예, 지금 양산 같은 거 하나 들고 오세요. 예, 너무 덥습니다. 이게 이제 남자도 양산 쓰고 다녀야지, 이거, 어? 피부 다 따고 다 늙습니다. 예. 예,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예, 이 쎄 더운데 1.2km 걸어오면 아마 죽을 거라고. 예, 제가 봐도, 제가 여기 잠깐 돌아다녀 봤잖아요. 예. 저기 셔틀버스 그분은 걸어오는 것도 괜찮다고 했는데, 예, 이 더위에 걸어가면 진짜 죽습니다. 예. 아까 저 땀 흘린 거 보셨죠? 예.